저는 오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이 늙고 주책맞은 연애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욕을 하셔도 좋아요. 저는 욕을 먹어도 싸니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저는 대학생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남편 없이 저 혼자 키운 귀한 아들이에요. 어디에 내놓아도 자랑스러운 저의 아들입니다. 제가 낳은 아들은 아니지만 내 친아들처럼 키운 아이입니다. 남편과 결혼할 때 저는 초혼이었고 남편은 재혼이었습니다. 사고로 아내를 보내고 혼자 아들 하나를 키우며 살고 있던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행색도 초라해 보였고 행동도 소극적인 사람이었어요. 그 잘난 외모를 가지고 왜 저렇게 살까 하는 의문이 들어 남편에 대해 점점 궁금해졌습니다. 남편의 사정을 알게 되고 연민의 정을 느끼게 되어 저희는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남편의 아들을 처음 만나던 날 저는 화장을 곱게 하고 예쁜 옷을 차려입고 마음의 준비를 했어요. 처음 찬이를 만나던 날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찬이는 저를 보고 천사 같다고 말해주었어요. 처음 만난 날 저에게 자기의 엄마가 되어달라고 말하는 초등학생 남자아이의 말에 뭉클함을 느꼈습니다. 남편과 함께 살며 저희는 참 단란하게 살았습니다. 노처녀로 혼자 살다가 가족이 생겨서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남편도 저에게 너무 잘해주었고 찬이도 저를 잘 따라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단란함도 잠시뿐이었네요. 몇 년이 지나 찬이가 고등학생이었을 때 남편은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나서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빚쟁이들을 피해 몇 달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던 남편은 전화도 하지 않더군요. 그 후로 남편은 행방불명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지금도 어딘가에 살아있을 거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지만 가끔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저는 남편 없이 혼자서 지극정성으로 찬이를 보살피고 교육시키며 살았습니다. 여자 혼자 힘으로 아이 하나를 키우며 먹고 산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너무도 힘들고 외로웠습니다. 그런 저의 고생을 알고 찬이는 고삼이 되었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 대학 안 갈래. 고등학교 졸업하고 돈 벌게. 저는 이때 찬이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혼냈습니다. 평범한 아이들처럼 대학도 가고 놀 거 다 놀다가 취직을 하라고. 그 정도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해줄 것이라고 말하며 저는 찬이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공부를 잘하던 아이가 대학을 안 가겠다고 하니 저는 너무 속상했거든요. 내 삶이 괴로워서 찬이에게 그렇게 화를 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새벽부터 밤까지 일을 해야 했어요. 남편과 결혼하면서 경력이 단절되어 일반 직장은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닥치는 대로 일을 해야만 했죠. 밤늦게 집에 들어가서 지친 몸으로 누우면 입에서 앓는 소리가 저절로 나왔어요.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찬이는 제 어깨와 허리를 주물러 주었습니다. 참 착한 아들이었죠. 엄마, 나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조금만 더 고생해. 찬이의 이 말을 들으면 마음이 편해지면서 스르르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찬이는 누구나 인정하는 일류대학에 들어갔고 저는 너무도 기뻐서 며칠간 울고 다녔습니다. 대학에 가서도 찬이는 놀지 않고 공부만 했어요. 찬이는 아르바이트를 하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계속 공부만 했습니다. 열심히 공부만 하던 찬이와 싸우기도 많이 싸웠습니다. 대학생이 되었으면 다른 친구들처럼 놀기도 하고 연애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찬이는 늘 공부만 했거든요. 그래서 좀 놀기도 하라고 찬이에게 화를 낸 적도 있었습니다. 찬이는 제가 화를 내도 늘 웃어주는 착한 아이였죠. 찬이에게 화를 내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기도 했습니다. 자식이 공부만 하는 것이 못마땅한 엄마는 세상에 흔치 않을 테니까요. 결국 찬이는 대학을 졸업하기도 전에 준비하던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합격자 발표가 있던 날 저는 찬이와 술을 한잔하며 축하 파티를 했어요. 찬이와 저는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찬이의 말이 저를 울리고 말았어요. 엄마, 이제 좀 편하게 살아. 나도 이제 신나게 즐기면서 살 거니까. 찬이는 저의 고생을 빨리 끝내주기 위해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나 봅니다. 아이의 그런 마음을 알고는 있었지만 낙상 결과가 그렇게 좋게 나오니 더더욱 감격스러웠어요. 찬이는 시험에 합격한 후로 열심히 놀더군요. 저는 돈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놀라고 찬이를 격려했습니다. 찬이는 저도 좀 놀러 다니라고 하며 잔소리를 시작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같이 일하는 동료들과 술도 마시고 놀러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어울려서 놀던 동료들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이렇게 잘 노는 사람이 그동안 놀고 싶은 거 어떻게 참고 살았대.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우리 찬이를 위해 참고 살았지. 뭐, 아들이 합격을 하고 열심히 놀기 시작하면서 가끔 친한 친구를 데리고 오더군요. 둘이 술을 마시다가 저희 집으로 와서 같이 자곤 했습니다. 친구 얘기도 별로 하지 않았던 찬이가 친구를 집에 데리고 와서 함께 자는 모습에 저는 흐뭇했어요. 몇 달 전에 저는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 회식을 하고 만취한 상태로 집에 들어왔습니다. 잠시 후에 술이 좀 깼지만 머리가 많이 아프고 속이 울렁거렸어요. 찬이가 저를 부축해서 화장실로 데려가 주었습니다. 그리고 칫솔을 꺼내 양치를 시켜주었어요. 혼자서도 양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술이 깬 상태였지만 찬이가 하는 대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저는 장난기가 발동해서 야, 넌 또 누구야? 내가 혼자 사는 여자라고. 너도 내가 우습냐? 이렇게 말했어요. 찬이는 우습긴요. 너무 취하신 것 같아서 제가 양치를 시켜드린 것 뿐인데요. 이렇게 대답을 하더군요. 너 우리 아들이 알면 큰일 나. 나 건드릴 생각도 하지 마. 이 말에 찬이는 여부가 있겠습니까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웃음이 터지려는 걸 억지로 참고 있었어요. 저는 또 장난기가 발동해서 변기에 앉았어요. 소변을 보며 찬이에게 야, 뭘 봐. 눈 안 깔어. 이렇게 말했더니 찬이는 긴장한 듯 눈을 어디에 둬야 할지를 모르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웠습니다. 보리를 다 보고 찬이는 저를 부축해서 침대에 눕혀주었어요. 저는 또 장난기가 발동해서야. 너 어디가?
이모의 중년 여성을 두고 그냥 가. 이렇게 말했더니 찬이는 그럴 리가 있겠어요? 그럼 허락하시는 걸로 알고 옆에 눕겠습니다. 제 말을 이렇게 받아쳤습니다. 저는 찬이의 팔을 베고 누웠어요. 듬직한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찬이의 이름을 계속 부르고 있었어요. 그날 새벽까지 찬이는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분명 저는 찬이의 이름을 불렀지만 찬이는 모른 척을 하고 싶었나 봐요. 새벽이 되어서야 저를 두고 친구가 있는 자기 방으로 가려는 찬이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찬이는 제 옆에서 잠이 들고 말았죠. 다음날 이 일을 어찌해야 할지 고민을 해봤지만 시원한 해결책이 없어 흘러가는 대로 두고 보자 생각했어요. 저녁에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서 찬이를 봤더니 찬이도 평소와 다름없이 저를 대해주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잠자리에 누웠는데 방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저는 가슴이 너무 뛰어 호흡이 가빠졌습니다. 찬이가 들어와서 자연스럽게 제 옆에 눕더군요. 저는 찬이를 안아주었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웠거든요. 그때 찬이는 어젯밤 너무도 오랜만에 하늘을 날게 만들어준 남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날도 다음날도 저는 찬이와 밤마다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찬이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하는 것이 너무도 행복했습니다. 찬이를 씻겨주는 것도 너무 즐거웠어요. 찬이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늘 고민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같이 일하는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 온 적이 있었어요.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언니인데 친구처럼 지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우리 아들을 보더니 너무 잘생겼다고 감탄을 하더군요. 그 친구는 외모의 나이를 먹은 것이 티가 나기는 했지만 얼굴이 정말 예쁘게 생긴 여자입니다. 찬이는 그 친구에게 인사를 하고는 바로 자기 방으로 들어갔어요. 며칠 후에 찬이가 저에게 넌지시 물어보더군요. 얼마 전에 집에 왔던 제 친구에 대해서 궁금해 하길래 그 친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친구가 우리 찬이 너무 잘생겼다고 하더라. 이렇게 말했더니 찬이는 얼굴을 붉히더군요. 그래서 찬이에게 솔직히 말해보라고 했고 찬이는 저의 제안에 얼굴이 더 붉어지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날 저는 일터에서 친구를 만나 의향을 물어봤어요. 친구는 정말 그래도 되냐고 묻더군요. 깜짝 놀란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는 친구와 함께 퇴근해서 저희 집으로 함께 갔습니다. 찬이는 안절부절 못하고 있더군요. 저는 찬이에게 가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는 다 이해하니까 마음 편히 가져도 돼. 찬이와 제 친구는 방으로 들어갔고 저는 거실에 있었습니다. 두 시간 정도 있으니 둘은 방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밥을 차려놓고 있다가 함께 밥을 먹었어요. 밥을 먹고 제 친구는 집으로 가고 저는 찬이에게 피곤할 텐데 일찍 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방에 들어와 침대에 누웠는데 찬이가 왔더라고요. 저에게 괜찮냐고 묻는 찬이에게 저는 기분 좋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엄마를 항상 기쁘게 해준 아들이기 때문에 나는 내가 좋으면 나도 좋다고 말해 주었어요. 언제든 그 아줌마를 만나고 싶으면 만나도 좋다고 했습니다. 찬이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그날 찬이를 위해 무언가를 했다는 생각에 기분 좋게 잠이 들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제 친구는 저희 집에 자주 놀러 왔어요. 그럼 저는 거실에서 조용히 있어 주었습니다. 찬이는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밖에서는 그 아줌마를 절대 안 만날 것이라고요. 저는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찬이의 말에 그냥 알겠다고 대답했죠. 저는 찬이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끔 같이 일하는 친구들을 집에 데리고 와요. 찬이와 이렇게 지내는 것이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